안녕하세요, 꾼이에요. 오늘은 경남 양산에 왔습니다. 마기라스, 데기라스 진화 전 일 단계 에버라스를 잡으러 왔는데요. 너무너무 귀여운 애버라스 어디 있어? 어, 걷다 보면은 왠지 에버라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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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스. 애버라스 나왔스 나왔스. 설마 저기 앞에 있는 거 애버라스? 애버라스 큰일났스 나왔스. 클릭, 나, 난 클릭을 하겠스. 어휴, 아보크 클릭되고. 아, 나왔어 나왔어. 애버라스 나왔어. 씨피가 이백칠십팔. 오, 꽤 높아. 꽤 높아, 꽤 높아. 와우 와우. 내 스핀볼을 받아라.
대부분이 데기라스랑
스... 어, 맞아요. 대부분 보면 데기라스랑 완전 완전 비슷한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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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을깝스? <laughs> 오, 잡았스 잡았스. 애버라스 잡았스. 커브볼 one shot. 애버라스 물기 깨물어 부수기 포켓몬. 포켓몬을 조사한다. 에버라스를 봐줄까? 전체적으로 보통이야. 뭐라 해도 씨피가 대단해. 훌륭해 정말이야. 어, 오늘 그럼 아이브이구를 한번 믿어봐도 될까요? 아, 애버라스 C. 어, 근데 아까 전에 아래서 깨, 깨는 왕눈애가 에스에스예요.
오, 에스에스네.
와우. 짱! 에버라스는 여기서 발견됐는데 그럼 데기라스는 어디 있을까? 데기라스! 데기라스 어딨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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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마기라스 진화 전인 데기라스가 떴다는 소식을 듣고 어, 지금 바로 앞에 데기라스가 떴습니다. 자, 어우, 데기라스를 자세히 보시면 마기라스랑 전혀 닮지 않았는데 마기라스의 대부분을 보면 데기라스랑 엄청 닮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일단 라즈 열매를 먹이고 어, 약간 저승사자처럼 생겼는데 눈이 동공 색깔이 하얀색이네요. 슈퍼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데기라. 아! 오늘은 도망가지 마라. 어, 내가 라즈 열매를 한 개 더 주겠다. 아, 오늘 도망가지, <laughs> 도망가지 마! 데기라스.
씨피도 너무 높나?
씨피는 육백삼십. 호이! 난 널 잡겠어. 대기타, 데기라스. 아, 왠지 지금 폰을 바꿔서 데기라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데기라스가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대기타, 데기라스, 내가 널 이번엔 꼭 잡아주겠어. 라지 열매를 먹이고, 자, 하이퍼볼로 한번 슉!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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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데기라스.
마기라스 진화하기 전에 대기 타나요?
아, 예, 마기라스 진화 전에 대기타.
커브볼에 원샷으로 잡으니까 경험치 오십을 더 주네요. Oh yeah, oh yeah. 데기라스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도감에 등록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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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자, 포켓몬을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꽤 강하다고 말씀. 약간 씨디 같은? 와, 진화하면 마기라스, 마기라스 언제쯤 잡을 수 있을까요?
마기라스 잡아주실 거죠?
네, 마기라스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영상 많이 봐주세요. 안녕!